안녕하세요. 헤이서머입니다. 오늘은 한여름 에어컨 바람 아래에서도 잘 어울릴 만한 고급스럽고 세련된 남녀 공용 여름향수 추천드립니다.
Maison Martin Margiela. Under the Lemon Tree.
Under the Lemon Tree는 흔하지 않은 중성적인 woody한 레몬향입니다. 향의 중반부부터 부각되는 차향의 차분함과 고수향이 이국적이며 unique합니다. Under the Lemon Tree는 전반적으로 차분한 듯 튀지 않는 레몬향이 차향과 함께 어우러져 고급스러우며 잔향으로 갈수록 묵직한 듯 woody합니다. 정장 캐주얼 모두 잘 어울리며 20대 이상 전 연령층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중간 정도입니다.
Loewe Agua Miami.
아구아 마이애미는 레몬과 네롤리의 달콤함이 조화로운 여름향수입니다. 한여름 시원한 해변에 어울릴 법한 톡 쏘는 듯한 청량한 네롤리 향이 톤 높고 경쾌한 느낌입니다. 네롤리 향은 오렌지꽃 추출물로 보통 향긋한 각티슈 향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아구아 마이애미는 초반 상큼한 레몬의 citrus 향으로 시작해서 네롤리와 머스크로 끝나는 향이 중성적이며 밝은 uptone이 경쾌하며 세련된 머스크 향입니다. 흰 셔츠와 청바지에 어울릴 법한 정갈한 달콤함이 매력적이며 10대 이상 전 연령층 여름향수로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정도입니다.
Hermès Un Jardin Sur La Lagune.
에르메스의 라군은 백합의 달콤함과 목련의 citrus함이 결합된 은은한 듯 시원한 꽃향입니다. 라군은 목련이 들어간 프레드릭 말의 오드 매그놀리아와 비교하면 citrus한 듯 촉촉한 생화의 비릿함이 느껴지는 오드 매그놀리아에 비해 라군은 백합향이 부각되며 포근하며 우아합니다. 라군은 포근한 백합과 목련향의 조화가 정적이며 시원한 vibe가 한여름에 써도 무방하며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비즈니스 캐주얼 의상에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정도입니다.
Le Labo. Neroli 36.
네롤리는 수박향이 나는 고급 섬유 유연제 향으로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네롤리는 초반에 포근한 듯 시원한 수박향이 지나가면 중반부부터 잔향까지 고급 섬유 유연제에 담근 빨래가 말랐을 때 톤 높은 청량감이 깨끗한 듯 soapy하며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화이트 컬러의 매치가 잘 될 법한 단정한 듯 soapy한 여름향이라 10대 이상 전 연령층 추천드리며 지속력과 확산력은 은은하나 공병에 담아 자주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Frederic Malle Geranium Pour Monsieur.
제라늄 뿌르무슈는 spicy한 민트가 들어간 고급 body wash로 샤워를 한 듯한 개운하고 fresh한 여름향수입니다. 제라늄 뿌르무슈는 향의 잔향으로 갈수록 부드럽고 포근해지며 제라늄 꽃의 서늘한 듯 도시적인 청량감이 샤워 후에 내 살냄새처럼 느껴집니다. 제라늄 뿌르무슈는 세련되고 시크하며 서늘한 듯 중성적인 이미지를 추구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정도입니다.
Jo Loves. Mango Thai Lime.
망고타이 라임은 고급 호텔의 망고 빙수에 민트 초콜릿을 살짝 깔아서 올려놓은 듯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망고 빙수향입니다. 망고타이 라임은 초반부터 잔향까지 많은 변화 없이 부드럽고 우아한 망고와 시원한 듯 달지 않은 minty한 vibe가 fresh하고 milky하며 이국적입니다. 또한 망고타이 라임은 망고 찰밥에 양념으로 뿌리는 코코넛의 buttery한 느낌도 살짝 느껴지며 지루하지 않은 느낌입니다. 고급스럽고 unique한 과일 향이라 20대 이상 남녀 공용 여름향수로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중간 정도입니다.
Jo Malone London. Grapefruit.
Grapefruit는 조말론 브랜드 특유의 자연 친화적인 과일의 향을 담은 머스크 향이 돋보이는 자몽 비누향입니다. 고급 호텔에서 자몽향 body wash나 비누로 샤워 후 내 몸에 나는 fresh하며 포근한 머스크 향이 soapy한 듯 부드럽고 산뜻합니다. Grapefruit는 전반적으로 고급스럽고 세련된 분위기가 흰 셔츠에 매치하면 잘 어울릴 법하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은은한 편이긴 하나 조말론 코롱 라인 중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Nonfiction. For Rest.
논픽션의 Forest는 깊은 숲속에서 산림욕 할 때의 기분이 드는 시원한 솔나무 향입니다. Forest는 향의 중반부부터 달콤한 듯 spicy한 송진향이 부각되며 포근한 듯 greenery하게 마무리됩니다. 전반적으로 spicy한 듯 청량한 woody향이 unique하며 캐주얼하고 힙한 분위기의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정도입니다.
Diptyque Eau des Sens.
오데송은 톡 쏘는 씁쓸한 bitter 오렌지와 잔향으로 갈수록 묵직하고 포근한 오렌지 나무의 woody함이 청량한 듯 고급스러운 오렌지 비누향입니다. 오데성은 한여름 폭염에도 무방하며 달지 않은 spicy한 오렌지향과 woody함이 우아하며 세련된 느낌입니다. 정장 캐주얼 모두 잘 매치되며 상쾌한 듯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오렌지 향이 unique합니다. 향수 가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아이유님이 쓰시는 오데성 헤어미스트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꽤 좋은 편입니다.
Creed. Silver Mountain Water.
크리드의 Silver Mountain Water는 서늘한 부드러움이 unique한 중성적인 여름향수입니다. Blackcurrant note가 많이 달지 않은 사과사탕을 먹는 듯한 느낌도 나며 겨울에 찬 공기를 맡았을 때 청량한 듯 알싸한 상쾌함이 느껴지는 머스크향입니다. 전반적으로 남자 스킨향이 미세하게 깔려있으나 도드라지지 않으며 잔향으로 갈수록 포근해지며 우아한 듯 서늘한 머스크향이 매우 부티나며 중성적입니다. 비즈니스 캐주얼 의상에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은은한 편입니다.
Etat Libre d'Orange You or Someone Like You.
You or Someone Like You는 고급 호텔 라운지바에 민트가 들어간 모히또가 떠오르는 향입니다. 전반적으로 민트를 손으로 짓이겼을 때의 fresh한 청량감이 베르가모 특유의 쌉쌀한 향과 어우러져 쿨한 듯 부티나며 young한 느낌입니다. You or Someone Like You는 중성적이며 도시적인 시크한 민트향이 세련된 여름룩을 연출하실 때 추천드리며 정장 캐주얼 모두 잘 매치됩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꽤 좋은 편입니다.
Hey Summer Pick.
unique한 과일 향을 찾으시는 분들께 망고 타이 라임 추천드리며 어느 장소에서건 고급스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추구하시는 분들껜 딥티크의 오데성 추천드립니다. 가장 추천드리고픈 향수는 가성비와 unique함을 모두 갖춘 You or Someone Like You 적극 추천드립니다.